안녕하세요.
걸렸어, 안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마켓 타이쿤 만들기입니다.
뭐야?
선생님, 교사관이 조용히 하세요.
이번 가위는 포도입니다.
저 혹시 모르겠어요?
평학이잖아.
아니, 점심시간이 됐는데도 안 오시길래 어디 가나 했네. 오세요, 점심이나 먹으러 가죠.
그런 건가? 아, 진짜 지독한 악몽이었어. 아, 이거 빨리 잊어야 돼. 밥 먹으면서 오늘 점심 뭐 할까나. 어? 잠깐만.
어, 간호사!
포도는 이제 포도잼도 많이, 아니, 포도잼도 많이 하죠? 아, 저 깜빡이 진짜, 저게 진짜. 와, 저 깜빡이 진짜 재수없게. 안 좋았냐? 안 되겠어. 제가 깜빡이 내주실게요.
안녕하세요, 모양몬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점프맵을 한번 해볼게요.
어이! 깜빡이 저리 가!
바로바로 고수 모셨습니다.
꺼져! 어디 포도 먹으려고 진짜, 얻어 먹으려고 진짜.
안녕하세요, 평학입니다.
아, 평학씨를 모셨어요. 오늘 평학이랑 점프맵 대결을 해볼 겁니다. 근데 그냥 대결을 해도 뭐 제가 가뿐하게 지겠지만, 그래서 저는 특별 아이템을 끼고 점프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가위 포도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포도입니다.
어, 아, 이러면 내가 질 수도 있겠는데?
방금 소리 들었어?
고마워, 개사원.
스프링 스프링을 끼고 평학이랑 대결을 한번 해볼 겁니다.
좀 필요했거든.
일단 스프링 실험을 한번 해볼까? 이 정도, 이 정도.
와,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겠어?
이렇게 포도나무를 있잖아요.
이길 수 있겠어, 평학?
있습니다.
아, 이러면 내가 자신이 없어지는데?
농사가 쉬운 일 아니다.
이거 진짜 모르겠다. 자, 그러면은 평학이의 방어까지 끼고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죠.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스프링 따윈 추하게 쓰지 않겠습니다.
<laughs> 잠깐만. 추하게 쓰지 않는다. 지금 저보고 추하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제가 그렇게까지는 말은 안 했고요.
아니, 이게 뭐가, 이게 이런, 이 정도는 돼야 정정당당하다고 할 수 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준비됐어?
어, 준비됐어.
시작하면은 시작한다.
어,
시작!
아, 이거 두 번 아니야, 이거?
<laughs> 야!
두 번 이렇게 되면.
여기 보면 개사원 있죠?
오, 뭐야?
이렇게 제가
잠깐만.
아니, 스프링 써가지고 여기 바뀌었네.
도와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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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어떻게 스프링 썼는데 평학이보다 느릴 수가 있어? 이 스프링 잘못된 거 아니야?
뭐야, 저 뒤에 있는 거야?
뭐야?
아, 잠깐만, 지름길 실수했다.
실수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스프링이, 와! 나 완전 지름길로 와버렸어. 와! 나 벌써 지금 여기까지 왔어.
잠깐만. 어디야? 아, 뭐야, 저거. 너,
잠깐만.
실력 차이는 못 이기는 건가?
아, 내가 최대 한 번만, 나 한 번 봐줘.
이제 계산이 있어가지고 편해졌어요.
나 진짜 큰 실수를 했어.
왜?
타락을 하고 갔네.
오.
솔직히 이거 켜고 해야 되는 거죠?
Oh my god!
나는 아까부터 키고 있었어.
감도가 들었대요, 감도요.
안 해주고 혼자서 가버리면 어떡해?
아, 본인 잘못이지.
죽이려고 아주.
내가 저 누나한테 질 수가 없어.
아, 저 깜빡이 진짜 재수없어. 진짜 왜 자꾸 와오냐고.
두 명밖에
어이, 어이, 진짜 가라고 깜빡이야. 이렇게 포도 먹지 마.
고등학교 누나 약간 시골 초등학교 3명 중에 1등 하는 느낌이잖아.
아, 가끔 보면 까마귀들이 오는데 재수없어요.
무슨 색깔이야?
이거 나? 나 하늘 색깔.
아, 벌써?
이제 곧 하얀 색깔이야?
이거는 내 생각이랑 다르잖아.
봐주는 거 없다. 하얀 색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회오리 하나, 둘, 셋 해주고 사다리 잡고.
뭐.
이번에는 딸기, 아니 딸기잼이래. 포도잼인데. 뭐, 죄송합니다, 여러분.
넘어갔어.
갈비탕.
갈비탕을 먹어서 그렇게 멍청이가
딸기잼 아니고 포도잼이에요. 이번에는 포도잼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거랑은 상관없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아,
포도잼이 어떻게 만드는지 과정을 얘기해 드릴게요.
아니 갈비탕이 맛있긴 했는데 막 힘이 나진 않네.
설명해 드릴게요.
난 체력이 좋은 건가?
일단 포도를 잘 따고요.
오, 저 밑에 보입니다.
그래서 그 포도대 포도를
깜빡이 갱갱 떠들고 있구만.
아, 여기부터 맵을 몰라.
놓고 이렇게 잼을 만듭니다.
어쩐 일이야. 적이 없어.
그리고 원하는 고객님한테 하면 됩니다.
아, 저기
딱 초록색까지 올라오면 내가 좋게 한번 해줄게.
네.
아,
아, 왔죠. 벌써 와버렸죠.
감사합니다.
나 이제 초록색
다음에 또 오세요.
자, 긴장하세요, 이제.
긴장 안 해도 될 것 같은 소리가 들려 지금.
이대로 떨어질 수 없어.
어, 저 밑에 보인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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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친구 하나 차이 나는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어, 잠깐, 잠깐, 친구 있다.
이번엔 에그 달걀이에요, 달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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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내가 따라갈 거야. 잘 것 같네. 아니, 이거를 어떻게 바람같이로 거야?
괜찮아.
이거 뭐야?
잘 수 있지.
스크린 있어도 못 가겠네.
빨리 가, 빨리 가.
자, 성아가 바로 뒤에 내가 있어.
아니, 언제는 그거예요.
이젠 앞에 있었던 것처럼 말하네.
아, 여기 뛰어가야 돼. 이거 왜 하필 회오리가 돼 있어.
참나 답답하네.
아, 참 답답하네.
보았는가? 바로 눈앞에서 내가 지나가는 거를.
나,
오오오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늘도 뭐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구독과 꾹 눌러서 모두 안녕!
오.